자, 여기 먼저 비 파이브로 자, 폰 긴장을 만드는 모습이었고요. 자, 백도 이에 질세라 어, 에프 포로 올라가면서 확장을 합니다. 자, 이러면은 그 아직까지는 기물 교환이 하나도 되지 않았는데 이제 폰 긴장이 생겨나면서 어떤 교환 가능성이 어, 생겼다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꽤나 흥미로운 선택이 나오게 되거든요. 자, 구케시가 비숍을 지 포 칸에 배치합니다. 자, 여기는 폰에 의해서 잡히는 칸이거든요. 자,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뭐 기본적인 근거라면은 지금 백이 에프 포를 하면서 비숍이 안 지켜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을 공략해서 상대가 잡는 경우 이제 포크를 넣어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을 잡고, 그러니까 이후 이제 퀸과 룩까지 같이 때리는, 그러니까 이 좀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어요. 자, 백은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먼저 하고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일단 이 나이트가 오는 경우 있어서 그러니까 포크가 들어가지 않는 그러니까 상황이겠죠. 자, 그럼에도 이걸 폰으로 잡게 되면 그러니까 상대 나이트를 공격하면서 일단은 그 한 수를 벌어갈 수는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서로 간에 어, 기물이 하나씩 걸려있는 모습이죠. 자, 나이트가 비 원 칸 뒤쪽으로 도망가는데요. 자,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비숍도 좀 도망을 가야 되는 그러니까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근데 구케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냥 폰을 잡고 들어갔어요. 자, 지금은 여기 비숍이 없긴 하지만 여전히 나이트 침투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고 어, 이해할 수 있겠네요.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가 잡는다고 해도 이게 체크와 함께 들어가고 결국 나이트가 여기로 뛰어들 수 있는 시간을 벌거든요. 자, 이러면 최소, 어, 퀸과 룩을 공격하면서 룩과의 교환을, 어, 최소 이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고, 그 다음 지금은 나이트 위치가 좋기 때문에 당장 이제 룩과의 교환을 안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게 또 퀸에 대한 공격이, 어, 꽤 그 강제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퀸이 움직인 경우 뭐 폰을 잡거나 밀거나 그러니까 이 선택권을 또 가질 수도 있겠어요. 자, 그래서 일단 백도 상대 폰을 먼저 자, 되찾는 모습이었고요. 자, 그리고 구케시는 여기서도 자, 비숍을 빼지 않습니다. 자, 그야말로 그러니까 이제 빠꾸가 없는, 그러니까 뒤로 뺨이 없는 그러니까 <laughs> 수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이 또한 이 비숍을 좀 내주는 그러니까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자, 룩이 이 칸 오면서 일단 이 포에 대한 일단 좀 압박을 걸어주는데요. 자, 여기서 카루아나가 상대 비숍을 잡으면서 자, 이 도전을 받아줍니다.